성욕이 줄었어. 성욕이 줄었어.
일단 그래도 오늘 기분 좋다. 오늘 방어구 승급서 3개 먹었고 2개 먹었나요?
내가 돈.
오늘은 돈 안 벌었어?
오늘은
그래?
여보랑 레이드 가려고. 자, 여러분 밥 좀 먹을게요.
나 아직 화장도 다 안 끝났어. 빨리 빨리 먹고.
아, 예뻐 예뻐. 아, 천천히 먹어. 시간 많아.
아니, 내 방송 시간, 지방송 시간만.
아, 여보 방송. 아이, 그게 아니고 나는 여유 있게 먹으라고 한 거야.
러너커님 별풍선 다.
진짜 순수 피지컬. 어? 아, 뭐야, 오늘 장어도 만들었네? 아유, 내 거 장어 길다.
엄마, 나는 언제 태어날 수 있어? 물음표.
둘째. 오늘 아빠가 장어 먹었어. 야, 장어 먹으니까 와, 다른데?
윤누아 언제 생기냐고요? 그치, 다르지.
달라.
내가 그저께 방백대전 나가서 애기 진짜 금방 재우고 노트북을 켜서 롤 연습을 하려고 롤 켰거든요? 근데 눈치 이렇게 쓱 보더니 자기도 쓱 노트북을 꺼내는 거예요. 그러더니 내실을 쓱 하면서 아 이거 렉 걸리네 하면서 그래서 하면서 쌓더라고. 근데 어제는 제가 몸이 되게 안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롤 연습을 못했어. 어제는. 태아 재우고 힘들어서 막 이렇게 누워있어. 연습 안 하고. <laughs> 지도 눈치 보고 내실 못 쌌더라고.
현실 내실 쌓아야지. 여보, 나 이거 안 먹어. 간장새우.
응, 이거 줄게.
아니, 안 줘도 돼.
응.
아니, 장어로 줘. 아니, 여보, 장어로.
아니 왜 그래? 둘째 갖고 싶어? 딱 얘기해.
안 돼. 둘째 생기면은 로아 접어야 될 것 같아.
나는 주말에는 둘째 갖고 싶다가 평일 되면 둘째 마음이 싹 사라져. 평일에는 우리 남편이 로미새로 바뀌어가지고 변해.
이제 내가
그래서 남편이 약간 그 두 얼굴을 가지고 있거든? 두 모습이 있어. 좋아해요.
삐님 왜 눈치 보면서 현실 내실 쌓는 줄 알아요.
왜요?
9월 16일 업데이트하면 야근해야 해서 지금부터 계속 쌓는 거예요.
아, 어쩐지 로원이 막 이렇게 밑밥 깔더라. 뭐라는 줄 알아? 뭐라 그랬냐면은 자기가
밥 먹어, 밥 먹어. 야, 로스트아크 지금 PC 게임 순위 7등인가 6등이래. 와, 역시 각계.
어? 1등 뭐?
응? 10,000원 미션 감사합니다. 다정하게 서로 먹여주기 미션.
아,
나 간장 조금만 더 찍어줘.
아 그래.
아니야, 너무
아, 아, 아.
다정하게 가까이 와서.
이미 내가 시전했어, 다정하게. 지금 여보가. 입에 넣었다 뺐어. 먹으려는데 미션이 딱 들어오더라고. 나도 아씨. 야, 니 뭐, 아, 진짜 너무 더러워.
너가 시작했어.
야, 나는 그냥 넣었다.
아, 시작을 하지 말지 그랬어.
아씨, 더러워.
어이구 잘 먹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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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다정했죠?
키스도 하면서 뭐, 야, 키스랑 이런 거랑 다르지. 기분이 더럽잖아.
키스 언제 했었지?
미친놈.
다음 주에 로아 대격변 패치 있거든. 대격변 패치가 뭐냐면 새로운 레이드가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어쩌라고?
근데 거기서 다음 단계 아이템이 나오는 거야.
응.
새로 나온 레이드다 보니까 계속 해야 깰 수 있는 거야.
러너커님 별풍선 5개 정말 고맙습니다. 꽃빈님 그냥 이 사람 말은 16일 날 자기 찾지 말아달라고 하는 얘기하는 겁니다.
가 나온다. 새로운 템이 나온다. 또 돈을 써야 한다. 이거 맞아요?
아, 그거예요? 시간을 갈아놓는다는 게 아니고?
얘는 로아하는 놈이 호감 조작도 할 줄 모르네.
나도 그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너희들이 자꾸 얘기하잖아. 나도 그렇게 하려고 그랬어. 그냥 이렇게 소소하게 부부끼리 이렇게 정말 정말, 아니 맞잖아. 진심 없잖아. 우리 장난이잖아. 서로 이러는 거, 티격하는 거. 정말 이 로아에 내가 빠져서 열심히 해도 이거 좋잖아. 근데 방송이니까 가식으로 이렇게 서로 이렇게 티격태격 하는 척, 아이고 미안해. 티격태격 하는 척, 이렇게 하는 요거 자체가 재밌는 거야.
이 먹방 유튜브에 올라갈 거면 마지막은 좀 그래도 화목하게 가자. 그러고 싶다.
아, 근데 우리 화목하잖아.
그래도 아, 화목하지.
아, 왜 그래? 아, 왜 이렇게 방송이라고 일부러 그렇게 가식으로 하는 거야?
아유, 아유, 아니야, 화목.
진텐으로 해. 우리 화목하잖아.
우리 좋아요.
어제 밤에도요, 자기 전에 제가 그 꽃빈님 침대로 이렇게 갔는데 너무 좋아하면서 격려를 일으키시더라고. 가! 옆으로 가! 이러면서 막, 아, 나 피곤해! 이러면서 막.
내가 막 주말에는 둘째 왜 갖고 싶은 줄 알아?
나 때문이지.
아, <laughs> 아, 여보 때문이지.
아니, 그 자꾸 둘째 욕심 내시는데 안 돼요. 진짜 이거 지금 둘째 생기면 저 로아 접어야 돼요, 진짜로.
저놈 지금 공감 못.
얘가 이렇다니, 아니, 우리 남편이. <laughs> 아니, 우리 서방님이. 우리 하늘 같은 서방님.
그 버릇 나오십니다.
<laughs> 맞아.
시청자분들의 재미를 주기 위해서 로아를 열심히
아니, 왜 끝이 다 로아야? 아, 대놓고 얘기해줄게요.
행복하게 보는 게 아니고
성욕이 줄었어. 성욕이 줄었어.
약간 그거지.
어.
운동에 미친 남자들이 약간 성욕이 뭐 적다 이런 얘기 좀 있잖아.
아, 근데 대놓고 물어볼게. 게임 팬들 성욕이 좀 줄지 않아?
맞아.
<laughs> 맞지?
아, 진짜 진짜 이건 난 오랜만에 느꼈어. 내가 진짜 진짜 여러분들 저 진짜 저 삽살개거든요 거의 원래. <laughs> 근데 요즘에 나무가 된 것 같아.
<laughs> 진짜로 로아를 하고 나서
아, 나 요즘에 40대 남자랑 같이 사는 것 같아.
약간 잠만 자. 아, 그러니까 보통 꽃빈님 인맥분들이 오빠분들이랑 또 결혼하신 분들이 많잖아.
나 진짜. 응.
그래서 40대 분들이 남편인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분들 야, 넌 좋겠다, 뭐 남편이 어리니까 뭐 맨날 꽃빈님 아, 나는 이게 너무 싫어 하면서 막 너무 애가 너무 들러붙어 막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근데 지금 상황이 바뀌었어.
너는 그거 방송에서 할 얘기가 아니에요.
바뀌진 않았죠.
아니야. 은근슬쩍 유혹해. 내가 봤을 때 요즘 자기 전에 밤마다 샤워해. 샤워 오래 해.
그렇다 칩시다. 그래서 해줬어?
아, 내가?
어.
아니 뭘 신호를 줘야 알지 내가.
아니,
내가 뭐 신이야? 아니, 그러니까 내가 뭐 신이야?
아니, 그렇게 생각이 들었다며.
생각이 들어서 더 솔직하게 얘기할게. 방송 진짜 그냥 살짝 이렇게 갔는데 반응이 없으니까 아닌갑다.
야, 그것도 타이밍이지.
요즘 그게 좀 불만이었구나. 내가 로아에 너무 빠져가지고 성욕이 없어진 게.
아니,
근데 요즘에는
솔직히 인정하지.
자꾸 로아 생각나고. 그러니까 뭔가 이게 여기에 에너지가 그 욕구가 이게 나오나 봐.
하거나
여기에 쏟아붓나 봐.
여기에 성욕구가?
그렇게
너 로아 하면서 두 손 다 쓰는 거지?
잠깐만. 어?
어?
무슨 얘기야?
<laughs> 뭐?
잠깐만, 무슨 얘기야? 얘기야?
아니, 왜 29금을 못 알아들어?
<laughs> 두 손 쓰지.
그래.
허리는 안 써. <laughs> 아니, 뭔 얘기하는 거지?
네.
다음 주는
이따가 레이드 오지게 돌아보자.
다음 주 조금
그래.
화요일까진 괜찮아. 수요일날 패치거든.
짜장면 하나랑 탕수육 하나 배달 좀요.
트위치 운영진님 별풍선 5개 정말 고맙습니다. 꽃비님 킥보드 타는데.